이어서 이거 늙은 노령의 세상 보기 뭐 이걸 하기 전에 이분에 대해서 잠깐 제가 느낀 점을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개인에 대한 어떤 진단이 아니고 여기 보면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노통과 문포를 지원했는데 그 모든 노력들이 물거품이 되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 노통과 문포를 위해서, 문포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죠. 이에 싸웠는데 이정열이라는 위대한 존재를 공격했다는 이유로 뭐 조리돌림과 악마화의 대상으로 전락된 것도 우연 같지 않다. 정말 지친다. 두 블로그의 누적 방문수가 1000만을 훌쩍 넘었지만 그동안 사투가 한낱 신기루만 같다. 3000편이 넘는 글을 써온 지난 10년 동안 단 한 번도 노통과 문포에게 누가 되는 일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 변절자 소리를 듣고 있으니 문파라는 명패를 내려놓을 것만 내려놔야 할 것 같아. 허망하네. 어떤 지성도 무지에 의해 단숨에 무너질 수 있다 했는데 제가 그 모양 그 꼴이다. 내가 이제 나를 위해서 살아야 할 것 같다. 글을 쓸 이유가 생기면 어김없이 글을 쓰는 것으로 숱한 병마를 극복해왔지만 이제는 정말 지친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 사람이 건강이 안 좋은 상태에서 글을 쓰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뭐랄까 굉장히 그 책도 많이 읽고 어떤 지식이 상당히 그 깊이가 높은 분 같아요. 높은 분 같고, 그리고 현대 그 과학 기술에 대해 발전에 대해서 그것이 인간의 어떤 양극화를 가속화시킨다든지 일자리를 잃는다든지 이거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고 그쪽 지식도 상당히 많고요. 어떤 뭐 세계적으로 석학이라 할 오늘 현대 문명을 진단하는 석학들의 책들을 다 읽고 그런 것 같고, 어쨌든 이분은 무슨 진영 논리 이런 게 아니고 자신이 가진 어떤 세계에 대한 사물에 대한 이해, 철학, 그 때문에 그 얘기 때문에 나오는 것 같고, 뭐 진영 논리 그건 아닌 건데 어떻게 된 거니? 그러니까 이재명 쪽에 대해서, 이재명 씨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결론 내리고, 그러니까 이재명 반대파 지난번에 뭐 있었죠. 무슨 모여서 하는 거, 이재명 씨 뭐 고소하고 이런 걸 이정열 변호사 그쪽에도 같이 뭐 뜻을 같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쪽 지지자들로부터 무슨 변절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말 공격을 다 당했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지친다 그런 얘기예요. 있고 어쨌든 간에 뭐 대단한 그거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미리 결론 내리기는 그렇지만 이분이 그 세상을 그걸 바라보는 하는 것이 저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 같이 어떤 강한 윤리성을 가지고 그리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그 점진적으로 이렇게 변화를 가져가지고 해서 평등을 이루고 어떤 천부인권이 그거 실행되는 그런 세상을 가야 된다, 뭐 이런 그런 어떤 기본적인 생각 방향을 가진 것 같아요. 가졌는데 그 부분에는 저하고 조금 안 맞아요. 어떤 그렇게 하면 이 사람은 자본에 대해 자본이 어떤 지배하는 어떤 세상의 어떤 그런 세상의 이걸 왜 이런 게 떠버렸나? <laughs> 참, 세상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우리나라가 자본을 지배하면서 교육 수준도 높고 그러면서 또 반목도 심하고 이런 나라에서는 그렇게 합리적인 이성이라든지 어떤 풍부한 어떤 국민의 의식을 기초로 해서 어떤 변화를 가지고 이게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어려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오히려 이재명 씨 같은 저런 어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렇게 이렇게 풍부한 이렇게 세상의 개혁되는 것을 강력히 원하면서도 인간적인 삶, 갑을관계 이런 것을 해소되고 원하면서도 뭐랄까 그 이재명 씨와 같은 그런 분들이 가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급진적 개혁 이런 것들을 그거는 실현도 어렵고 위험하다고 이렇게 하는 그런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합리적이고 온화한 어떤 이런 현 대통령이나 뭐 이런 쪽이 옳다 이렇게 세상 변화를 위해서는 그런 뭐 기준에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재명 씨에 대해서 뭐 말이 많은 저런 도덕적 부분을 그 부분도 이제 뭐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에 대한 얘기는 구체적인 논리적인 그걸 볼 수 없더라고. 이분 글을 봐도 그걸 어떤 논리에서 그거 윤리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건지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일단 보도록 하죠. 이분 글을요. 멍청한 손혜원과 악랄한 sbs 문파 금방 괴롭혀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제목 하에 나오는데 보면 기니까 몇 개만 읽어보도록 하죠. 이거 요걸로 끝내야 되지. 한 개 더 만들고 또 그러니까. 노통이나 문포처럼 투명하고 일관되며 상식과 원칙을 철저히 지키는 정치를 해온 자라면 진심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손혜원 씨가 난 내 진심은 투기하는 게 아니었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 같으면 그런 것을 굳이 따질 필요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손혜원의 멍청함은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으로서 이해 당사자 회피 원칙, 즉 이익 충돌 금지도 몰랐다는 말인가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익 충돌 금지라 그러죠. 그걸 보고, 그죠? 그 집권 여당 문광위의 간사이기도 한데, 문광위의 <laughs> 간사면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그 관련 그 부서에서는. 그리고 이제 결국은 저 손혜원의 행동은 엘리트주의적인 교만함 때문에 나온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주진형 얘기 나와요. 저기 손혜원 씨가 주진형 씨하고 무슨 방송한 것도 이렇게 유튜브도 나오고 이제 팟캐스트 나오죠. 그 주진형 씨는 제가 보니까 텔레비에도 나와가지고 무슨 재벌이라는 게 조폭과 같이 굴러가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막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그랬죠. 이런 보니까 저분도 뭐 저분의 철학을 어떻게 떠나서 어떤 인간적으로 내가 틀렸다 생각하더라도 비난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박상천 교수와 같이. 왜냐하면 굉장히 순수한 분 맞이 분명해요. 그러고 주목하는 부분은 그렇게 지금 뭐, 그 증권회사 사장도 하고 뭐 많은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자기 집을 가진 적 없다 이러더라고요. 뭔가 다른 사람이에요. 이런 저런 사람들은 그거 경제 전문가인데 그 부동산 돌아가는 거 다 알거든요. 그래도 그런 것을 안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런 분에게 비난할 수 없는 거예요. 설령 저분의 견해가 세상을 보는 견해라 정치적 견해가 경제적 진단도 틀리다 할지라도 그 나이 되도록, 응? 충분히 예를 들면 강남 같은데 아파트 얼마든지 가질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인데 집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말하는 태도 하고 굉장히 그 뭐랄까 그 너무 깨끗한 분인 것 그런 맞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간에. 그리고 견해도 연금이라든지 국민연금이라든지 이런 견해에 대해서도 상당히 저는 저하고 비슷한 것 같고요. 당장 그 노인네들이 죽어나는데 무슨 놈의 그 연금 고갈이 그런 사람이 엉뚱한 짓 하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뭐 경제적 진단도 상당 부분은 제가 더 동의도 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뭐 그건 그렇고요. 다음에 이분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절대 다수 국민들이 가장 민감하게 하는 부동산 투기 의혹이라는 데 있다. 폭발력은 그러니까 손혜원이 막 계속 항변하고 있잖아요. 뭐 나오고 김어준 방송에 나오고 뭐 지인들이 도와주고 이렇게 그 민주당 내에서도 그쪽 지지자들 뭐 이동영 그 방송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분은 지금 이거 늙은 노령은 이동영이라든지 김어준 이런 쪽에 대해서 그 비판적인 그 입장이거든요. 그 글들을 보면 그렇게 아무리 도와준다고 해서 지금 프레임이 빠져나가기 어렵다, 방법이 없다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SBS가 이게 물고 물고 들어지려고 앞으로도 또 추가로 뭘 낼지 모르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그러니까 조국 민정수석의 호소로 시작된 공수처 설치 청원이 비로소 수면에 올라왔는데 지금 그것까지 지금 지우고 있다는데 저거 보고 저거에 대해서 한마디 할게요. 공수처도 뭐든 저것도요, 저렇게 하면 안 돼요. 무슨 청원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저거는요. 모든 개혁도 이거 조국 수석도 뭘 잘못 판단한 것 같아요. 벌써 실기했어요. 임기 초에 저것을 확 밀어붙여야죠, 저런 것도. 필요하면 그 국민들 밀어줄 때 지금 와서 저러니까 안 되죠, 공수처. 벌써 국민들에 대한 뒷백이 지금 없어져 버렸는데 안 되죠. 초장에 그때 했어야죠. 왜 지금 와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저걸 이렇게 호소를 하더라도 안 되죠. 뭐 정부 여당의 힘만으로는 어렵다고 그런 지난번 뉴스 나왔는 것 같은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임기 초에 절호의 기회에 저런 것을 다 해서야 됐다. 공수처 저런 것도 검찰 개혁도 그때 했어야 되고, 검찰 개혁도 지금 뭡니까? 흐지부지 되고 있잖아요. 경찰하고 수사권 조정해가지고 그 모든 것들이요, 어떤 힘의 어떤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가지고 뭐 어떤 뒷배경이 있을 때 밀어붙여야 되지. 우리나라 상태에서는 지금 상태 같이 지금 야당이라든지 어떤 보수 세력 자본들이 그거 목소리를 막 낼 수 있고 대통령 지지도 되고 이런 상태에서는 그거를 그것도 사회의 어떤 기본 구조에 관한 것은 국가의 어떤 권력 구조도 뭐든 어떤 자본에 관한 것이든 임금에 관한 것이든 뭐 주거에 관한 것이든 이런 것들은 이런 상태에서는 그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거기에 대해서 그거 장애하는 힘이 그거 강력하게 나오기 때문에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이라도 그러면 그런 의제를 내가지고 광화문이라고 전국 주요처에 가지고 지난번 촛불 그거 집회하듯이 그거라도 지금 하든가, 그 방법은 또 남아있긴 있어요, 지금이라도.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자꾸 떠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민주당원은 아니지만도 민주당하고 한국 한나라당밖에 찍고 나서 봤기 때문에 그 현실을 인정해서 민주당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방법을 왜 안 하느냐고. 쓸데없이 거기 민주당 관련 어떤 이런 텔레비나 이런 데 나가 서로 공격하고 이런 것들은 국민들 삶에 아무런 도움도 안 돼요. 국가적으로 도움도 안 되고. 원래 망조가 되려면 원래 쓸데없는 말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말 자체가 벌어지는 거예요, 원래. 응? 거기 있잖아. 그 소설가 누굽니까? 거기 그 얘기 하려고 하면 얘기 길어지네. 예. 다음에 노통 때의 부동산 거품 논란과 작년에 있었던 부동산 폭등을 떠올려 보면 달리 설명할 것도 없다. 폭동은 투기 세력이 했음에도 모든 책임이 문프에게 돌아갔다. 아, 저건 정확하지 않는 얘기예요. 이 정부의 책임이 커요. 투기 세력이라는 건 항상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내가 그랬잖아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잠재적 투기꾼이라고 저는 규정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기회만 있으면 누구나 하려고 하는 그렇게, 그걸 국가가 그래 만든 거예요. 우리 역사가. 그런 환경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에 집권 세력이 저런 것을 해결해야 돼요. 임기초에라든지.
투기 세력에게 책임, 투기 세력이 물론 책임이 있지만 그렇게 물어가지고는 결국 해결이 안 나요. 투기 세력, 뭐 투기 세력이다, 뭐 다주택자다 그게 아니고요. 뭐 이 얘기를 또 여기서 할 수 없는데 우리는 1가구 1주택에 대한 양도세라든지 온갖 면제 이게 지금 주 범인 중에 하나예요. 그 얘기를 내가 따라 해야 되겠는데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1가구 1주택에 대해서 그거 면제를 해주니까 그게 그 뒷팀이 붙어가지고 항상 부동산 문제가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1가구 1주택이라고 1억 2억 벌었는데 세금 안 받는 게 어디서 다 받아야죠. 10%도 20%도 받아내야지 양도세를. 그것도 이제 바로 잡아야 되죠. 정치권에서 집권을 잡아서 무슨 소리냐. 1가구 1주택에다가 면제해 주는 게 어딨냐고. 물론 국가에 따라서 면제해 주는 나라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받는 구조니까요. 아, 수익이 발생했으면 당연히 세원이 발생하는 건데 걷어들여야죠. 그것으로 국가 재정에도 사용하고 국민들도 어떤 조세에 대한 의식도 성숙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무슨 놈이 2년 가지고 있다고 무슨 2억 3억 벌었는데 세금 안 받고 이게 무슨 나라야 도대체. 그래놓고 뭐 국가 돈 없다고 무슨 복지도 못 한다 그러고 앉았어. 어휴 참네. 저런 얘기는 안 맞죠. 뭐 투기 세력 다 타령하는 거는. 아, 투기 세력이 대한민국 전 국민이 그거 투기를 누구나 하고 싶어 하는 것인데 바보예요. 누구라도 하려고 그러지. 평생 벌어도 못 벌 일을 저런 거 몇 번 하면 돈 다 벌었는데 누가 안 하겠어요. 그런 환경이 제거되도록 만들어야 되지. 정치적 사안 중에 어떤 것들은 합법과 불법의 문제가 아니다. 정서적 가치와 태도의 문제일 수 있다. 저 말은 맞아요. 세상은 법이 아니고 비법률적인 사실상 어떤 그런 힘에 의해서 세상을 움직이는 거예요. 법적으로 무슨 문제가 되고 그게 아니고 오히려 자꾸 우리는 법적으로 문제가 있느냐 그걸 따지는데 그렇지 않아요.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법은 하나의 핑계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문포가 중소상공인을 만난 날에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저 말도 그런 의미 없어요. 중소상공인 그거 만나면 뭐 할 거예요. 그 사람들 만나서 무슨 해줄 방법이 현실적으로 있어야죠. 중소상공인을 어려움을 해결하려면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어떤 부당한 것을 그것을 중소기업 상공인 쪽으로 넘어가도록 이전시키도록 그런 어떤 변혁적인 개혁적인 조치가 필요한 것이지 중소기업 상공인 만난다고 뭐 하겠어요. 일자리 늘리라고 한다고 사람들한테 뭘 늘리겠어요. 지금 정부에서 돈 푼 거 그런 것도 지금 여기서 긴 얘기 못 하지만도 실질적인 효과를 발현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데 그것도 단기 무슨 어떤 이런 거고 대부분 그거 주면 뭐 4대 보험 다 가입하라고 이런 조건 내버리고 또 안 한다 그러고 전부 다 4대 보험 가입하라고 작은 어떤 소기업이 할 수 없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는요.
그거 얼마나 현실이거든요. 문화공간으로 지정되면 정부 예산이 투입되는 것을 알면서도 해당 지역의 건물들을 집중적으로 매입한 것을 어떤 변명으로 무마될 수 없다. 저것도 맞는 말이죠. 뭐 서영교 자한당 건도 간다. 이건 넘어가죠. 이거는 뭐 그게 복잡하게 얘기할 건 아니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손혜원 문제가 더 집권 여당에게, 여당하고 정부의 그 집권에게 더 부담을 오래 줄 것이다. 그런 얘기 할 것 같아요. 그래놓고 추미애 이해찬의 민주당의 의원들이 문포의 성공에 걸림돌이 된다. 이렇게 지금 이해하는 것 같아요. 저거는 조금 이해를 못 하겠어요. 공수처 얘기는 뭐 이번 때 되겠고, 그다음에 정청래도 제발 입 좀 닥치고 있고, 이재명, 김어준 카르텔과 그 떨거지들의 저질 막장 침묵질이 대한민국 촛불혁명 문재인 대통령을 망치고 있다. 글쎄 저 얘기는 한 면은 맞고 한 면은 안 맞고 그런 거예요. 제가 볼 때는요. 그러니까 정청래, 김어준 뭐 이런 쪽은 저는 특히 저런 사람들은 도움 안 돼요. 대한민국에서. 예, 도움 안 돼요. 그 하나하나 들으면 다 맞는 말 같지만도 도움 안 돼요. 저렇게 해가지고. 국가를 결국은 세월이 지나서 보면 저런 사람들의 행동이 했는 것이 대한민국에 도움 안 됐다는 결론이 나와요. 100% 나와요. 그거는 내가 볼 것도 없어요. 저는 제가 살아온 경험으로 제가 세상을 이해하는 것으로. 이재명 씨를 저기 카르텔 하는 거 저거는 뭐 또 다르게 좀 설명해야 될 것 같고요. 유시민 이사장이 분위기를 좀 바꿨다고 좋아했는데 그것이 일주일도 가지 못하네. 저것도 이분이 그 자기 저거를 자기 진영 논리 이런 거 연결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유시민 씨가 무슨 어떤 표면적인 어떤 분위기를 바꿀 수 있죠. 그러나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그거 도움 안 돼요. 대한민국 그 국민들의 전체의 무슨 힘든 서민들을 위해서는 유시민 씨 같은 저런 어떤 스탠스가 지금 입장하는 거 있는 것이 도움 안 돼요. 전혀 생활 뭐 바꾸고 도움 안 돼요. 국가적으로 도움 안 되죠. 오히려 더 서로 간에 그거 이전 투구 현상을 만드는 어떤 촉매제를 하는 것이죠. 아, 이게 시간이 많이 가네. 마지막으로 할 수 없네요. 간단히 해야 되겠네요. 다른 글 하나는 교만과 오만의 결정체, 손혜원의 빌어먹을 엘리트주의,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sbs 뭐 내 이야기, 늙은 도령, 뭐 이동영 어떻게 있네요. 그녀가 특정 지역을 살리겠다고 대놓고 떠들어댄 것 그거 자체로서 특수 이익을 발생시킨다. 그 말 맞죠? 유명인이 그 인지도가 높은 사람이 어떤 지역에 살리겠다고 그 지역을 전통을 살리겠다고 그러면 그 자체가 벌써 그 지역의 어떤 부동산의 어떤 불로소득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래서 뭐 특정 문화지역 만들었다 그 관심 없어요. 실제로는요. 그러면서 그 동네 집값 오르냐 안 오르냐 그게 관심이에요. 솔직히 얘기해야지 우리는요. 실제로 집값도 뭐 sbs 4배 가는데 그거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오르긴 올랐는가 봐요. 올랐고, 뭐 2배가 되도록 올랐는가 봐요. 다음에 그러니까 손혜원 씨는 자기 진심은 그게 아니었다. 그 문화를, 그 지역 문화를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익을 한 것도 아니고, 그것을 증여를 했다. 차명을 해가 부동산 게 아니다. 이런 얘기 항변을 이제 계속 하고 있잖아요. 억울하다고. 그러니까 이분이 그러니까 설령 그랬다 할지라도 그러려면 그 직위부터 내려놓고 해야 된다고. 어? 당신 직위라는 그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정치를 하는 사람이 그 정도 감각이 없느냐고 이런 얘기 좀 하고 있어요. 이동형 방송에 나가 극단의 엘리트주의, 에고이즘을 토해낸 것을 유상종의 화렴정점과 그다. 뭐 그럴 수 있는데 손혜원 씨 이분을 보니까 조금 틀리긴 틀려요. 그러니까 비난을 하기는 저는 쉽지는 않더라고 보니까요. 그 뭐냐면 다혈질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바른 소리를 탁탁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국회의원 되고 들어가면 이게 바른 소리 하던 사람들도 다 무디지고 두리뭉실 이렇게 하는데 이분은 그게 아닌 면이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좀 좋게 이렇게 그거 이해돼 있어서요. 아, 이렇게 자기 순수한 그것들을 계속 제도권에 들어간 후에도 그렇게 뭐 자기 목소리를 내고 이렇게 하는 분이구나. 말려 그것 때문에 뭐 조금 시끄러워지고 이런 거 있었죠. 어쨌든 간에 저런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촛불 혁명 때문에 뭐 13%의 지지율에서 벗어나가지고 벗어날 수 있었음에도 민주당에서 이런 사람들, 난 이해찬 민주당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방해를 하고 떼는데 저거는 진시 그거는 저렇게 이해를 꼭 할 건 아니죠. 대통령이 그거 뭐 지지율 올라가지고 민주당이 뭐 이런 거는 아니죠. 그거는 어떤 환경이 그래 만들어진 거죠. 예. 아, 이거 기네. 아, 거의 뭐 그냥 하죠 뭐. 나경원 같은 천하의 모질이 이렇게 하고 교활 황교안을 대선 주자로 받아들이는 자살행위, 돼지 발정제 홍준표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laughs> 누가 더 처참하게 망가질 수 있는 내기라도 하듯이, 예? 반드시 민주당과 자한당이 바닥을 기는 서로 경주를 하고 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이 우울증을 내보고 있다. 저 말은 뭐 일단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전 맞는 것 같고. 다음에 힘겹게 불을 지핀 공수처, 이 얘기를 저는 할까? 저건 안 돼요. 공수처는요. 지금에 와서 뭐 국민에게 호소하고 막 거기에 뭐 이런 거 한다고 안 돼요. 조국 소송 한다는데. 냉정히 봐야지 될 거 안 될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클라이막스 달려가는 남북평화체제 구축 대장정은 바보들의 행진에 가려 깊은 바닷속에 빠져버렸다. 저것도 남북에 대해서 너무 어떤 국가의 에너지를 제가 너무 많이 실었기 때문에 그 에너지 분배에 실패했다고 제가 다른 에피소드 얘기했는데 저것도 그래요. 물론 남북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남북 만나고 이러면서 대통령 지지도가 그것이 견인시키고 했는데 그렇게 견인시키는 거는 그거는 꼭 좋은 건 아니죠. 금방 또 떨어지고 이런 거죠. 그거는 진정한 지지도라고 볼 수 없는 거죠. 그런 뭐 이 얘기를 하려면 또 기니까 더 길게는 못 하겠네요.
세계 경제가 대침체에서 대공황으로 번져갈 조짐이 강화되는 가운데 한국 경제의 추락을 저지하고 반전을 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문포의 노력도 한 줌의 먼지처럼 공기 속으로 날아가 버렸다. 사법농단의 수괴인 양승태도 여론의 중심에서 벗어나는 행운을 찾게 만들어버렸다. 그렇죠. 뭐, 저 얘기하려고 하면 긴데 양승태 이런 얘기는 사법 쪽 얘기를 하려면 그냥 지나가죠, 그냥. 근데 뭐 대통령이 고군분투한다는데 고군분투하는 거는 맞는데 결국 안 되는 것을 하고 있어요. 냉정히 이거 판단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길을 찾아야 되죠. 저런 이해는 이분이 상당히 냉정한 분인데 저런 이해는 옳지 않아요. 저거는 진영 논리지. SBS가 추가 폭로로 무엇을 내놓을지 확인한 후에 결정에도 늦지 않을 민주당에서 그 면죄부 준 거, 뭐 추후도 지켜보고 일단은 문제를 삼을 수 없다고 본인이 저렇게 주장하니까 뭐 이런 얘기 같은데 또 한 사람은 또 뭐 또 사정이 있다 하고 어쨌든 간에 깨어난 시민들의 촛불혁명을 통해 세계에서 가장 앞선 민주주의의 선진국으로 발돋움한 게 아련한 기억처럼 멀어져만 간다. 저 말도 옳지 않아요. 옳다기 봐도 어떤 현실 진단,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정확하지 않아요. 왜 이러노? 이거 왜 이러노? 아, 전화가 버렸네.